색깔이 야, 숙성이 돼가지고 숙성할수록 맛있나 봐요, 그렇죠? 좀 이따 이제 먹어보겠지만, 야, 먹음직스럽네요.
네네.
이게 땅속의 배라고 해요. 아까 그 모종으로 한 거, 야, 그 모종입니다. 지금 씻고 겨울에 저장을 하면 할수록 이 맛이 달아진다고 해요, 굉장히요.
오, 맛있게 드시네.
아,
<laughs> 시원하죠?
완전 꿀이야, 꿀.
음.
아니, 이게 점점 더 맛있어지나 봐요, 그죠?
네, 둘수록 더 달아져요.
야, 태기산 산적TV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평창군 농산물을 많이 뛰다니지만 이렇게, 이 맛이 배보다 훨씬 맛있어, 배보다. 로컬푸드 기획생산 출하에 부회장님을 맡고 계신 우리 전춘옥 부회장님이십니다. 워낙 농사를 많이 지시는데 그 중에서 특이한 농사를 지세요. 야콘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근데 지금은 야콘 모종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아, 모종입니다, 여기. 아, 그래서 꽃도 핀 게 있네요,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우리 전춘옥 농가시고요. 부회장을 맡고 계시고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예.
<laughs>
항상 카메라만 다 딱 대면 벌써 사람들이 살짝 말씀들이 되게 수줍게 말씀을 하세요. 저기 지금 <laughs> 좀 궁금한 게 있어서 잠깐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줍죠? 네. 네.
지금 이 야콘은 지금 파종, 그러니까 처음에 모종을 부은 시기가 언제쯤 됩니까?
모종은 가을에 보관했다가요. 봄에 한 4월 달쯤 이렇게 여기 포트에다가 심어요. 심어서 지금 이만큼 컸거든요. 이제 이게 5월 15일 지나야지 밖에다가 내다 심어요. 요런 거를. 그 전에는 이제 서리가 와서 얼어 죽거든요.
그럼 이 추위에 굉장히 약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지금도 이곳은 강원도 이 고산지대는 새벽으로 서리가 오는 날이 가끔씩 있어요.
네네네.
그렇죠?
네.
서리를 맞으면 거의 뭐 그냥 다 죽음인가 봐요.
죽어버려. 예, 예.
아, 죽는다.
예, 예.
그러면 이게 한 5월 한 15일경에 심으시면 수확은 언제쯤 하십니까?
수확은 10월 5일부터 10월 말까지.
10월 말까지.
네네.
그러면은 그때 저희가 우리 성필립보 황창연 신부님께서 장마당을 한번 하신다고 해요.
네네. 네네. 아, 고맙습니다.
그때 발맞춰 가지고 한번 이거를 볼 건데, 우리가 그때 선물용으로 보내고 청국장과 같이 굉장히 반응이 좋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네. 네네네, 맞아요. 네.
판매를 많이 하셨나요? 그 선물용으로?
예, 저기 그분들이
예.
이게 뭐냐고 물어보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쪘는데 익지 않고 팔아야진다는 말씀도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찌면 이게 섬유질이 많이 구성이 돼 있어가지고 잘 안 익어요.
근데 이거 쪄먹으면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쪄먹는 게 아니잖아, 먹는 게 식용 방법이.
예, 이제 생걸로 먹는 건데, 그래서 그 신부님 선물용으로 넣어 주실 때 드셔보시고 모르는 분은 그렇게 물어보시고 또 드신 분들은 맛있다 그러고 그러면서 주문들을 많이 하셨어요.
아.
그래서 신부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이 또 받는 분들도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선물 받는 분들도.
이게 보면은 요 작물이 굉장히 특이한 작물이에요.
예.
제가 이게 원산지가 어딘지를 잘 모르는데 네이버 검색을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 아, 남미 쪽이다.
남미라 그러던데. 네.
저도 이거 먹어보면 아, 정말 맛있고 달아요. 그러면 수확을 하고 나서 바로 먹을 수 있나요, 이건요?
아니요, 수확하고 한 15일 정도 있어야지. 그러니까 얘가 수확할 때는 아무 맛이 없어요. 오히려 무보다도 더 맛이 없어요. 근데 15일 정도 지나면 이 자체에서 후속이 돼가지고 올리고당이 너무 좋은 올리고당이 이 자체에서 생긴대요. 그래서 이제 달면서 맛있고 그 올리고당이 유익한 균은 많이 보완을 하고 또 나쁜 균은 얘를 이제 다 죽여버린대요. 그래서 이게 야콘이 그렇게 좋다는 것 같아요.
그럼 이게 성인병 예방, 뭐 그다음에 변비 뭐 이렇게 굉장히 좋다고 네이버에 나오던데, 사실 나도 먹어보면 아, 다음날 아침에 너무 시원했어요.
네네네. 네네. 네네. 예, 예.
그래서 그 연세 계신 분들이라든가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굉장히 인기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해마다 가격대는 어떻게 돼요, 이게요?
맛있죠? 네. 저희는 뭐 이거 가격대는 인터넷 들어가 보면 천차만별이에요. 근데 저희는 이제 어느 선에서 뭐 그렇게 비싸지 않은 선에서 그냥 꾸준히 판매하고 있어요.
그럼 요거를 시켜갖고 저장을 하면은 얼마나 두고 먹을 수 있어요, 이걸요?
네. 네. 치킨 타월 같은 데다가 하나하나 싸서 놓으면은 몇 달씩 간대요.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큰 냉동 창고에다가 냉장 보관을 하니까 작년 10월 15일에 캤거든요.
아, 예.
그거 아직까지 있어요, 있기는.
지금은 정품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보니까, 예.
지금은 정품은 없고요. 비품만.
예, 좀 작은 것들.
네네.
그러면은 집에서 그러니까 냉장 보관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아니면 실온 보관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네네. 냉장 보관.
아, 냉장 보관을 해야 된다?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이건 정품 만나보려면 내년 10월 중순 정도가 돼야 되겠네, 그렇죠?
네네.
아, 그때쯤 돼서 이제 우리가 장마당을 한번 펼쳐 보겠습니다.
맞아요.
우리 그 황창연 신부님하고.
네.
아, 그때를 기다리면서 지금 한참 파종이니까, 아, 그리고 지금 야콘만 하시는 게 아니고 굉장히 농사를 많이 지시는데 총 몇 평 정도 지세요, 농사를?
농사가 평수는 2만 평이 넘어요. 넘는데 하우스가 6천 평인데,
아, 2만 평을 넘게 지신다? 아, 하우스만 6천 평이에요?
네네.
하우스엔 주로 뭐뭐 심으세요?
거기는 거의가 대추방울토마토 들어가요.
아, 대추 방울토마토.
네네.
아, 작년에 그 심었던 그거.
네네.
아, 지금 그것도 파종 시기에 왔죠, 그쵸?
예, 그것도 파종식이 오고, 예, 저 이제 모종을 심어놨어요.
아, 저기 있는 저 파란 거. 저게 이제 그 대추 방울토마토입니다.
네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요것도 이제 그 다음 차에 들어갈 거.
요것도 이제 어린, 예, 연초적으로 들어갈 저 방울토마토.
네.
난 개인적으로 연두색이 맛있던데 그 색깔 심으셨나요?
연두색. 예, 예. 연두색 저쪽에, 저 위에 거.
저거는 뭐죠?
비트요.
아, 비트.
네.
근데 모종이 지금 층바리가 많이 졌네요.
네, 여기 이런 건 아마 땅에 단 것 같아요. 큰 거는.
그렇다.
네.
야, 지금 뭐 여기서 모종만 해도 하우스를 한 가득입니다. 와, 진짜 엄청납니다.
평창군 로컬푸드에 나갈 야채들이에요. 채소 종류.
아, 이거 저 청경채구나.
네, 이거는 청경채.
아, 청경채. 그럼 여기다 다 청경채인가요?
아니에요. 저쪽에는 근대, 여기는 로메인 상추, 또 저기는 빨간 로메인 상추, 또 저쪽 끝에는 또 그냥 상추.
예.
이렇게 이렇게 잘라가지고 여러 가지 심었어요.
와, 엄청 덥네 안에, 그쵸?
네.
지금 5월 9일인데, 야, 여기 굉장히 덥습니다. 예, 이렇게 더운 데 가서 시원한 야콘 한번 깎아 먹어 보겠습니다. 지금 양상추입니다. 양상추. 아, 여기도 하우스인데 양상추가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예쁘게 큽니다. 여기서 200평 하우스에 꽉 차 있습니다, 양상추가. 아, 지금 잠깐만 보여줘 보세요. 우리 부회장님 저 깎으신데, 아우, 색이 노랗네요. 지금 정품은 다 판매하시고 이제 비품만 남으셨대요. 비품도 지금 나가고 있나요, 조금씩?
네, 비품 나가고 있어요.
비품 10kg 얼마씩 하세요?
10kg 25,000원이요.
아, 비품이니까, 비품은 뭐냐면 상처난 거라든가 뭐 약간 잘 자란 거 이런 것들이죠, 그렇죠?
네. 잘 자란. 네.
아, 이게 지금 보면 색깔이 야, 숙성이 돼가지고 숙성할수록 맛있나 봐요, 그렇죠? 좀 이따 이제 먹어보겠지만, 야, 먹음직스럽네요.
네.
이게 땅속의 배라고 해요. 아까 그 모종으로 한 거, 야, 그 모종입니다. 지금 씻고 겨울에 저장을 하면 할수록 이 맛이 달아진다고 해요, 굉장히요. 아, 이거 뭐 좀 많이 먹어도 큰 부담이 없겠죠, 이건요.
이거는 아무리 많이 먹어도 탈나는 게 없어요.
아, 예, 예. 아, 이게 저장고에 곁에 있어가지고, 와, 색깔 보십시오.
네.
기가 막힙니다.
오, 맛있게 드시네.
아,
<laughs> 시원하죠?
완전 꿀이야, 꿀.
음.
아니, 이게 점점 더 맛있어지나 봐요, 그죠?
네, 둘수록 더 달아져요.
야, 태기산 산적TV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평창군 농산물이야 많이 뛰다니지만 이렇게, 아, 이 맛이 배보다 훨씬 맛있어, 배보다. 이걸 땅속의 배라고 하는데, 정말 끝내줘요. 예, 가까이 비춰줄게요. 야, 이게 뭐, 와, 진짜 달아요, 진짜. 그리고 매장이 한 지금 4개 정도 있어요. 앞으로 한 3개 정도 만들 거고요. 로컬푸드 매장입니다. 그리고 성필립보마을 생태마을에 황창연 신부님하고 장마당으로도 평창 농산물, 친환경 농산물 엄청나게 많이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자, 오늘은 야콘 농가 전춘옥 농가에 찾아와서 야콘도 맛보고.